중국의 한 기업에서 10,000명이 넘는 직원들이 제주도로 관광을 오게 됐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는데요. 그 기업의 이름을 딴 거리가 제주에 생겼습니다. 고재영 기자입니다.
1, 2, 3。
이제는 중국인들이 우리나라 관광에 큰 손이 된 것을 증명하듯 제주에 중국 거리가 생겼습니다. 거리 이름은 바오젠 거리. 11,000여 명의 중국인 단일 관광단을 제주로 보낸 중국 기업의 이름을 땄습니다.
제주도 사람들의 마음의 증표로 이 거리를 바오젠으로 정하는 것입니다.
중국 관광객들도 다른 나라에 생긴 중국 거리의 탄생을 축하하며 즐거워합니다.
所以到济州岛哪边消费，保健路。